2024년 3월 30일 시편 42편 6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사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결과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보이는 것들, 유용한 것들, 많은 것들을 보여야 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너는 무엇을 보이느냐 묻듯이 사람들의 눈빛은 위아래로 견주어 봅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 세계를 움직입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도 그 손길에 달렸습니다. 한 영혼의 운명도 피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거센 물결이 삼켜지고 맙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자를 다듬으시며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자를 두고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모든 것을 돌아보게 하소서.